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최무선함 SS-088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이 잠수함의 내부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분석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최무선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형 잠수함으로 최첨단 기술과 혁신적인 설계가 집약된 모델입니다. 성능뿐만 아니라 내부 공간과 편의성에서도 큰 진화를 이루었는데요. 실제 탑승 경험을 바탕으로 생생한 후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내부 인테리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무선함의 내부는 효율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최신 디지털 제어 시스템이 적용된 조종석은 직관적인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어 있어 조작성이 뛰어나며 각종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선원들의 생활 공간 역시 크게 개선되어 이전 세대 잠수함보다 넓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침실, 식당, 휴게실 등 주요 공간은 소음 차단과 진동 최소화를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최신식 엘이디 조명과 공기 정화 시스템을 적용해 장시간 작전에서도 피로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첨단 센서와 네트워크 시스템이 강화되었다는 것입니다. 내부에 설치된 스마트 모니터링 장치는 실시간으로 함정의 상태를 체크하고 이상 상황 발생 시 즉각 경고를 제공해 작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최무선함에는 차세대 통신 장치가 탑재되어 지휘본부와의 원활한 소통이 가능하며 전투 환경에서의 데이터 처리 속도 역시 기존 모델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이제 성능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최무선함은 최신 잠수 추진 시스템을 적용해 한층 더 강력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디젤 전기 하이브리드 엔진을 기반으로 한 고효율 추진 시스템 덕분에 최대 잠항 속도는 시속 약 삼십칠 킬로미터에 달하며 잠수 가능 깊이는 약 사백 미터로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소음 억제 기술이 한 단계 진화해 적 레이더 탐지를 피할 수 있는 은밀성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이는 작전 수행 능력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최신 음향 흡수제와 진동 최소화 기술이 적용된 덕분에 기존 세대 잠수함보다 약 사십 퍼센트 이상 탐지 회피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무장 능력 또한 인상적입니다. 최무선함은 어뢰, 잠대함 미사일, 잠대지 미사일 등 다양한 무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자동화된 무기 제어 시스템을 통해 전투 준비 시간이 크게 단축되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수중 작전 지속 능력이 기존보다 약 이십 퍼센트 늘어나 장기간 임무 수행에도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신형 소나 시스템이 적용되어 주변 해역의 적 함정과 잠수함을 신속하고 정밀하게 탐지할 수 있어 전투 상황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최무선함의 개발 및 제작 비용은 약 칠억 오천만 달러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첨단 기술과 차세대 무기 체계를 탑재한 점을 고려하면 합리적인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지보수 비용 또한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기존 모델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절감할 수 있으며 연료 효율성과 장비 수명 연장 기술 덕분에 운용 비용 부담이 크게 줄어든 것이 특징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최무선함 SS 공팔팔 은 내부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운용 효율성 면에서 모두 혁신적인 발전을 이룬 모델입니다. 최신 디지털 시스템과 스마트 설계가 결합되어 승조원의 편의성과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했으며 향상된 잠수 능력과 강력한 무장 체계로 해상 작전에서 중요한 전략적 우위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최무선함의 내부와 성능, 가격까지 세부적으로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혁신적인 잠수함들이 대한민국 해군의 전력을 한층 강화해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는 또 다른 최신 함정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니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